수어습관 문혁입니다. 네. 어, 오늘 배울 단어는 예, 코로나 조심하세요. <laughs> 네. 오늘 배울 단어는 예, 조심하다라는 소리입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씁니다. 주먹을 이렇게 죽이시고 가슴에다 이렇게 대시면 됩니다. 예, 가슴에 그냥 아무렇게나 위에다 대셔도 되고 밑에 대셔도 되고, 어, 여자분들은 위에, 위아래 하나씩 대시고, 네, 남자분들은 그냥 가슴 중앙에 대시고, 그 다음 뭘 하셔야 되냐면 이렇게만 대시기만 하면 안 되고 입 모양으로 조심, 예, 정말 걱정하는 듯이 코로나 조심, 조, 이거 해야 돼요. 네, 그냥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네, 네. 아니면 뭔가 싸우자는 느낌이에요. 너 코로나 조심해, 조심해, 뭐 이런 느낌이지. 네. 근데 어찌됐건 네, 코로나 조심하세요. 감기 조심하세요. 우리 뭐 겨울에 하는 인사 있잖아요. 건강 조심하세요. 감기 조심하세요. 네, 여름에는 무더위 조심하세요. 뭐, 뭐 물놀이 조심하세요. 뭐 무슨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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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많잖아요. 그 조심이 이겁니다. 네. 그러면 내가 조심조심 살금살금 어, 뭐 어디를 걸어갔다, 아니면 뭐 도둑이 도둑이 몰래 누구 집에 들어갔고 조심조심 걸었다. 그때도 어떻게 해요? 네, 조심조심. 아, 괜찮아요. 네. 조심조심이란 단어가 들어가면 되는데, 어찌됐건 여기서는요, 어떤 경계하다, 조심하다, 주의하다 이런 느낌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코로나 혹은 코로나 아, 조심하세요. 네. 코로나 전파 조심하십시오. 네. 그래서 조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손을 깨끗하게 삼십 초 이상 씻으셔야 되고, 외부 나갔다 오시면, 외부 나가실 때는 마스크를 꼭, 마스크 꼭, 꼭 끼셔야 되고, 네. 그리고 뭐, 어, 마스크 벗지 마시고, 또 사람이랑 얼굴 대면 직접 접촉하지 마시고, 악수하지 마시고, 네. 그리고, 어, 밥 먹을 때나 뭐 커피 마실 때도, 어, 정면으로 앉, 정면으로 앉지 말고 좀 측면으로나 뭐 이렇게 좀 이렇게 비껴 앉으시고, 뭐 이런 식으로, 네. 네, 어깨 동무하지 마시고 신체 접촉 많이 하지 마시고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하여튼 조심하라는 얘기입니다. 조심. 네. 코로나 조심하세요. 네. 지금 코로나, <laughs> 코로나 잘 조심하고 계시죠? 네. 네. 가을에 또 심해질 수 있다고 다들 지금 다, 네, 두려워하고 있는데, 네. 각자, 각자 잘 조심하시고, 네. 어, 나뿐만 아니라 우리 이웃들도 또 우리 가정도 잘 지키시는 우리, 어, 수화 배우시는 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수고하셨, 수고하셨고요. 우리 다음 시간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